편안하게 그냥 안겨버리네.
<laughs> 가만히 있네.
응? 응. 가만, 편안해, 편안해, 지금. 음, 청편해. <laughs> 자려고 해.
어. <laughs>
<laughs> 엄마 품이야. 응?
아, 진짜 대가족이다 이라 보니까.
응? <laughs> 아, 오. 부산이가 터키 안기니까 편안하게 하는 거라.
음. 부산이는 장난도 좀 치는 것 같은데 아침에 밥 주면은 조금 먹고 나서 신난다고 조금 뛰다니고 와가지고 내 양말 양말 깨물고 막 그러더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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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장난치는 거겠지 이게?
그렇지. <laughs> 아이고.
왜 가만히 있다. 신기하다 이게.
어, 부산이는 안 오면 진짜 조용해. 가만히 있어. 이봐라, 이봐라.
얘들 가만히. 응, 응.
진주는 잘 안 안겨 있어. 잘 안 할래. 어, 그래도. <laughs> 이제 니 내려가려고, 내려가려고 펌제지.
진짜 제일 편한데 앉았나? <laughs>
남 다 깔고 앉아버렸다. 지가 위에 앉아버렸다. 지가 위에 앉아버렸다. <laughs> 아니, 위에 앉았어. 진주, 니 때문에 다들 밑에 깔렸다. 깔렸어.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손도 귀엽다. 손이, 아이고, 좁게네. 아이고, 좁게네, 난 손. <laughs> 이뻐. 부산이 자나? 자나? 왜 그래? <laughs> 부산이 왜 이렇게 <laughs> 조용한 거야? 어. <laughs> 나대야 되는데. <laughs> 나대고, 나대야 되는데, 얘가.
가만히 있네.
어. <laughs> 엄마 뱃속에 들어 들어간 걸로 착각하나?
음.
얘네들 보래. 어? 아예 잔다, 자. <laughs> 잔다, 자. 아이고. <laughs> 저거, 저기, 저거 따로, 따로 자는 거보다 편한가 봐. 아이고, 참. <laughs> 내려갈 생각도 안 해.
내려가려고 생각도 안 해요? 응? 한심 자. <laughs>
엄, 엄마를 실실 해줘 봐봐. 엄마를 실실.
한심 자라, 한심 자. 한심 자라.
그래도 내려가려고 하는 줄 알았더만 가만히 있네.
아가야들. 어, 그냥, 그냥, 뭐, 이렇게 편할 수가 없다.
<laughs>
<laughs> 여기서 한심 자자. 이러는데. 응? <laughs> 야, 안아주는 거 싫어할 줄 알았더니 얘네들이 응? 엄청 좋아하네. 응? 안아주는 게 좋았어. 응? 안아주는 걸 그렇게 좋아하네. 몰랐네, 몰랐어. 응?
부산에는 진짜 잘 나가는 것 같다.
어, 진짜 얘네들 잘라고 한다. 정 편한갑다. 어머, 어머야, 큰일 났다. 이렇게 맨날 안아줘야 되면 또 어떡하지? <laughs> 맨날 이렇게 안아줘야 되면 어떡하니? 어? 어떡해? 자, 이거 진주야. 야, 얘. 부산이 깔고, 깔고 편안하나. 부산이 위에는 위에 올라탔는데도 가만 있네. 오늘은 부산이가 부산이가 아닌데. 응? 부산아, 괜찮아. 밑에 있어도. 아이고, 터덜해. 터덜이. <laughs> 아이고, 자는 모습이야. 제대로 찍는다, 오늘 또. <laughs> 자는 모습도 이렇게 안겨서 자는 것도 좋아하네. 어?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이제 아예 사람 좋은 줄 알았나 보다. 응? 사람 좋은 줄 알았어. 이제 우리 가족이 됐다, 진짜로. 진짜 우리 가족이 돼버렸네.
응. 아이고, 부산이 아야 잠들었지? 눈 뜨고 자지?
응.
눈 뜨고 잔다. <laughs> 얘네들 참. 눈 뜨고 잠들어 버렸다. 일어날 생각도 안 해.
편한가 보네.
엄청 편해하네. 이렇게 편한 거. 응? 이 따뜻하고 편안하고 좋아. 아이고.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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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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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한숨 자라 그래. <laughs> 자라, 자라. 자라, 자라. 얌전한 아이들이 돼버렸다. <laughs> 얌전하다, 얌전해. 오늘은 얌전 모드로 갑니다. <laughs> 오늘은 얌전 모드입니다. 예삐들, 예삐들, 우리 이렇게 얌전하게, 얌전한 때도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얌전할 때도 있어요.
부산에 이제 진짜 눈 감고 잘라 하는데.
어, 눈, 눈 감으면 완전 자는 건데, 눈 뜨고 자다가 눈 감는데.
<laughs>
응. <laughs> 꼼짝을 하네. <laughs> 애들 웃기다. <laughs> 어.
엄마 좀 오래 앉아 있어야 되겠는데.
와, 어떡해.
<laughs>
<laughs> 어떡하니? 어, 얘네들도 이렇게 맨날 안아달라고 그러겠네. 어.
음.
<laughs> 참. 또 데리고 들어가서 자야 되는 거 아니야?
데리고 자다 깔릴라. <laughs>
<laughs> 데리고 자는 거, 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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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부산이 아예 잠들었다. 잠들었다. 얘는 <laughs> 들었다. 음, 뒤로 갔어. 진주, 진주야, 보자. 응? 코코코. 진주, 사부작이 진주. 사부작, 사부작. 사부작이 진주.
사부재기 진주 꼭 내려간다. 진주는 내려가고 <laughs> 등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 타자 누굽니까? 그 다음 타자 내려가세요.
내려갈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아들아.
<laughs> 그 다음 타자 내려가 주세요. <laughs>
한 시간 앉아있어.
그 다음 타자는 누구일까요? 진주는 아예 잠들어 버렸고.
내려가서 자나.
어, 아니 진주는 아 진주 내려갔고 부산이가 잠들었다.
아, 부산이. 음.
부산이 잠들어갖고 뭐 쉽게 깨, 깨지 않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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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끝났다. 토끼장 끝났다. <laughs>
음, 토끼 잠 다 잤나? 어, 아, 아니다.
어이구.
눈이 아직 잠결이다.
뭐 꿈 하나 꿨나?
잠결.
꿈 하나 꿨나?
잠결이다. 눈이 아직 잔다. 자.